태풍이 지나가고 밭에 왔는데요. 밭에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예상했던 바와 마찬가지로 정말 <laughs> 밭이 초토화됐습니다. 키 큰 식물들은 대부분 쓰러지고 올봄에 심은 율마도 지금껏 잘 크고 있었는데요. 태풍에는 감당하지 못했나 봐요. 율마가 또 넘어진 이유 중에 하나가 두더지가 땅을 잘 파요. 그래서 율마가 많이 쓰러진 것 같아요. 저희 밭 마스코트 선인장 모형인데요. 맥없이 주저앉았네요. 야, 이걸 어떻게 세우나? 그냥 놔둬야 되겠어. 근데 비가 얼마나 왔으면 이름 모를 버섯들이 밭에, 호박밭에 엄청 자라 있고요. 느타리 버섯 비슷한데 이거는 아마도 못 먹지 싶어요. 그냥 어스러져요. 비가 얼마나 오래 왔는지 지금 밭이 완전히 뻘이에요. 야, 근데 요래 여리여리한 호박줄기가 태풍에 견뎌냈어요. 웅덩이에도 물이 한것 찼는데요. 개구리 놀이터가 되었고요. 그래도 요 중국에서 갖고 온 씨앗 정말 맛있는 호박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호박줄기는 안 다친 것 같아요. 야, 잦은 비에 장사가 없다더니, 야, 여기 큰 호박이 하나 있었는데 물렀어요. 여기 맷돌 호박은 괜찮아요. 여기에도 중국 씨앗 호박 큰 게 하나 있는데, 야, 이게 줄기가 물렀을까? 아, 하나는 물렀어 갖고 요거는 줄기가 괜찮은 것 같아요. 야, 여기도 호박이 일찍 따서야 되는데, 아, 물렀어. 상추밭에 왔는데요. 상추밭에도 거의 초토화입니다. 그나마 제가 태풍 오기 전에 상추를 완전히 땄었거든요. 따서 이 정도예요. 고추밭, 가지밭, 토마토밭은 완전 초토화예요. 아, 배모이도 지금 익다가 녹다가 무르다가 가지가 제법 열렸는데, 아, 딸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원래 딱 하나 달린 대추, 저희 어릴 때 대추가 바람 잘 떨어지잖아요. 바람 세게 불고 태풍 오면 바람아 불어라 대추야 떨어져라 이래서 대추 떨어지면 많이 주워 먹고 했는데요. 야, 요 대추가 딱 하나 열렸는데 안 떨어지고 있었네요. 넘어지는 건 넘어지는군요. 이 뽕나무는 속성수잖아요. 엄청 빨리 크거든요.
원래 사다 심은 뽕나무인데 벌써 이렇게 자랐거든요. 제가 가지를 몇 번이고 쳐줬는데도 이렇게 자랐는데요. 여기 풀숲에 용오리들을 많이 갖다 놨었는데요. 바래기가 얼마나 자라고 해서 지금 햇빛도 못 보고 가려져 있었는데 이번 태풍에 햇빛 복이 생겼어요. 이거는 쓰러지기 일보 직전이네. 아, 천만다행이야. 바람 심하게 맞은 나무는 이렇게 잎이 마르는데 괜찮을지 모르겠어요. 예상했던 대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천사의 나팔 절단 났네요. 알로카시아도 살짝 넘어진 것도 있고. 이걸 어쩐다. 제가 미리 가지를 치려고 하다가 이렇게 꽃봉오리가 엄청 달렸어 가지고 제가 욕심을 부린 거죠. 욕심을 내려놨어야 되는데, 아, 가지를 쳤어요. 그래도 알로카시아들은 잎이 하나도 안 찢어졌거든요. 예전에 저 주택 옥상에 살 때는 옥상에 바람이 샌 것 같아요. 거기는 잎이 완전 갈기갈기 다 찢어졌어요. 태풍 왔을 때. 여기는 잎이 하나도 안 찢어지고 그대로 있네요. 야, 참 희한해요. 여기가 산속이라 완전 분지거든요. 양가 쪽으로 뺑 둘러가지고 나무가 많은데요. 진짜 바람은 세게 안 불었나 봐요. 화분이 세워놓은 거는 좌우지간 키 크고 이런 거는 다 쓰러졌어요. 어쩐디야? 아이고, 연필 선인장도 여기 놔놨더니 자라기는 엄청 자랐는데 쓰러졌고, 이거는 아이고, 이게 꼬부리 로즈마리인데요. 맥없이 쓰러졌네 이것도. 천사의 나팔은 이걸 어쩐디야? 일단 세워보고 안되면 가지를 다 잘라야 되겠어요. 저는 사실 요 유홍초 넘어질까봐 걱정했거든요. 야, 희한하게 유홍초가 안 넘어지고 있네요. 웬일일까? 이렇게 하늘하늘하게 흔들리거든요. 얼마나 무거운데 이게 안 쓰러졌어요. 정말 기적입니다. 요거 흥부가 박을 타는 그 박이에요. 엄청 큰데요. 손톱은 안 들어가거든요. 조금 더 놔두면 단단하게 익을 건데 태풍 겁이 나서 사실 두 개를 땄는데요. 이게 울타리 능력망에 달려 있었거든요. 근데 다른 거 한 개가 더 있는데 그거는 시험 삼아 진짜 놔뒀거든요. 아, 그게 떨어졌나 봐요. 한번 볼게요. 원래 제비가 박씨를 물어서 밭에 떨어뜨렸는지 밭에 박이 났길래 그대로 놔뒀더니 울타리를 타고 박이 많이 돌려서 따먹고 했는데요. 야, 이 생제비 완전히 떨어졌어요. 아, 이거는 손톱이 조금 들어가는데 진짜 어중간해요. 먹기도 그렇고 박하기도 그렇고.
여기 달려 있었거든요. 여위에. 결국 줄기가 꺾이고 떨어졌어요. 예상한 대로인가 봐요. 야, 실험하면 안 되는데 박은 못하겠고 집에 가서 한번 먹어봐야 되겠어요. 여물면 버려야 되겠고 이쪽에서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어요. 하우스는 겉으로 보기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찢어지는 거 있는지, 나뭇가지가 혹시 날라왔으면 찢어질 수도 있으니까 하우스는 일단 괜찮은 것 같아요. 문 사이에 꼭꼭 쑤셔 놓은 것들 다 그대로 있어요. 안 빠져나오고. 겉에만 괜찮으면은 안에는 당연히 괜찮겠죠. 아, 저쪽에도 사마귀가 한 마리 있었는데 이쪽에도 사마귀가 맥없이 안에 갇혀 있었네요. 아우, 미안해라. 사실 요거 흙을 많이 덮어야 되는데 돌로 제가 지탱을 해놨는데요. 걱정을 했거든요. 아무 이상 없이 지나간 것 같아요. 하우스는 이상이 없어요. 저기 모험을 했던 요거 차광막 끝에 약간 벗겨진 것 같은데 사용하는 데는 이상이 없는 것 같아요. 와, 하우스 안에 20시간도 안 닫아놨는데 정말 찜통이에요. 온도가 지금 몇 도인지 온도계가 안 나타나요. 이거 도대체 몇 도일까? 한 50도, 60도는 되겠는데요. 이 일을 어쩐대야. 와, 빨리 열어줘야 되겠어요. 그래도 선인장들, 다육이들 안 녹고 있어요. 이런 경우도 있나요? 와, 떠 죽겠다. 이런 경우 처음이네. 아우더브리 아우더. 와, 여치다. 용월아재의 하우스는 아무 이상이 없는데요. 여러분들, 특히 포항 계시는 분들, 피해 많이 보신 분들 걱정입니다. 빠른 복구를 기원하고요. 용월아재는 지금 쓰러진 것 좀 세우고 안에 정리를 좀 하고 가야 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